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사관 시험 언어논리 독해 부분을 한번 같이 문제를 풀기로 해요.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랑 기존에 이제 기출문제 그거 추려놓은 것을 봤을 때 공통적으로 나온 걸로 확인은 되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로 확실히 나온 지문 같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면 이라고 했습니다. 어느 대학의 심리학 교수가 그 학교에서 강의를 재미없게 하기로 정평이 나 있는 한 인류학 교수의 수업을 대상으로 실험을 계획했다고 했습니다. 자, 실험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그 심리학 교수는 인류학 교수에게 이 사실을 철저히 비밀로 하고 그 강의를 수강하는 학생들에게만 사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을 전달했다고 그랬어요. 몇 가지 했으니까 그 몇 가지에 대해서 지금 나오겠죠. 우선 첫째, 그 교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주의를 집중하며 열심히 들으라고 했어요. 자, 몇 가지 중에 첫째, 뭐라고 그랬어요? 그 교수의 말에 주의를 집중하며 열심히 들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둘째, 뭐라고 얘기했죠? 얼굴에는 약간 미소를 띠면서 좀 호감이 있다라는 표정을 지어야겠죠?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간혹 질문도 하면서 강의가 매우 재미있다라는 반응을 보이라고 그랬어요. 재미없다고 해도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거겠죠. 한 학기 동안 계속된 이 실험의 결과는 매우 흥미로웠대요. 자, 여기 제가 워드를 잘못 쳤네요. 의가 되네요. 우선 재미없게 강의하던 그 인류학 교수는요, 어떻게 됐대요? 줄줄 읽어 나가던 강의 노트에서 드디어 눈을 떼고 학생들과 시선을 마주치기 시작했고요. 가끔씩은 한두 마디 유머 섞인 농담을 던지기도 하더니 그 학기가 끝날 즈음에는 가장 열의 있게 강의하는 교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라는 말이 여기에도 적용이 되네요. 이번에는 더욱 놀라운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아까는 교수의 입장에서 얘기했잖아요. 이제는 학생의 입장이 어떻게 됐는지 보자라는 거예요. 학생들의 변화였다. 처음에는 실험 차원에서 열심히 듣는 척하던 학생들이 그 과정을 통해 정말로 강의에 흥미롭게 참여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소수이긴 하지만 아예 전공을 인류학으로 바꾸기로 결심한 학생들도 나오게 되었다.
그래서 옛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어떤 과목을 못하면 그 과목 선생님을 좋아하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 그 과목 점수도 오른다고 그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강의를 하는 입장에서 수업 중에 좋아하는 반이 있고 그 다음에 별로인 반이 있어요. 그게 그 수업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지문을 보면서 너무너무 공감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 다시 각설하고 원위치로 돌아오면요. 제목으로 알맞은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1번 재미있는 강의의 중요성. 여기서는 재미있는 강의의 중요성은 재미하고는 상관이 없죠. 오히려 열의를 가지고 그 교수가 수업을 했다라는 거가 나오지 일부러 이 교수가 재미있게 하려는 거는 아니었으니까 1번은 당연히 답이 아니겠죠. 주된 메시지의 중요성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비언어적 표현에 대한 그 실험을 이야기를 한 거이기 때문에 주된 메시지의 중요성은 여기랑 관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인류학의 중요성이라고 했습니다. 실험과 여기서 나온 교과목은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학생이 적극적으로 듣기 태도의 변화를 일으키면 교수도 역시 변화가 일어나고 결국에는 학생들조차도 진정한 변화를 이룬다라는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건 뭐예요? 서로 듣기의 중요성, 공감하며 듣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나온 것이죠. 그리고 5번 의미 전달력의 중요성. 여기는 메시지나 의미 전달력이 아니라 비언어적 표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듣기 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요. 자, 표현에는요, 언어적 표현, 비언어적 표현, 그 다음에 준언어적 표현 또는 반언어적 표현이 있습니다. 언어적 표현은 말 그대로 언어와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내용이라든지 말 이런 거랑 관련되어 있는 거고요. 준언어적 표현이라는 것은 반만 언어랑 관련되어 있는 거죠. 가령 강세, 빠르기, 억양 이런 것이 준언어적 표현 또는 반언어적 표현입니다. 비언어적 표현이 여기서 나왔던 무엇입니까? 태도라든지 눈 깜빡임이라든지 고개 끄덕인다라는 건지 그와 관련된 거겠죠. 그래서 좀 재미있는 지문이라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보려고 이 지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언어 논리 중에서 좀 더 다른 방향의 지문이라든지 문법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언어 논리의 문법 문제를 알아보시려면요. 문법 파트 카테고리에 그 부사관 학원, 부사관 시험에 관한 문제를 올려놓았으니까요. 물론 이제 공무원 시험하고도 연결시킬 수 있고요. 그거 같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